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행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여러분, 우리가 정말 확신, 오늘 말씀으로 확신해야 될 게 있어요. 이 능력이 우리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내가 로마서를 써서 너에게 보내냐? 너희는 이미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이다. 그래서 너희 안에는 복음의 그 선함이 충만해. 복음의 지식도 충만해. 서로 그래서 권면해야 하는데, 문제는 권면하기 위해서 내가 받은 은혜를 너희 안에 있는 그 복음의 능력과 기쁨을 다시 생각나게 하려 함이라는 거예요. 교육학 교수로 나름 뭐 배우고 오래 가르치며 깨달은 정말 교훈이 하나 있어요. 참 하나님이 얼마나 인간을 고귀하고 존귀하게 지으셨냐면요, 한 인격은요, 다른 인격과 인간에 의해서 그 인간이 어떤 말과 철학으로도 변화시킬 수 없게끔 만들었어요. 쇠뇌시킬 수는 있겠죠. 변화는 아니에요. 하나님은 각각의 마음에 우리에게 영혼을 주셨고요, 하나님은 알만한 것을 다 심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이 스스로 깨닫고 스스로 돌이키고 스스로 변화되어 스스로 그 말씀에 순종하도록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요, 상대의 말에 어떤 인위적인 목적이 있다고 느끼면 귀신같이 알아요. 표현만 안 할 뿐이지. 마음의 훈을 닫아버리고 그때부터 그 사람의 말에 권위가 없어져요. 근데 우리 인간이요, 언제 깨닫고 변화되냐? 정말 순수하게 나눌 때요. 내가 받은 것이 거저받은 선물이었으니까 어떻게 바울이 전한 그 복음에 순종했겠냐고요. 그럼 순종이 뭔데요? 수천 년 동안 그들의 선조와 민족과 아버지들이 가르친 인간의 철학과 그 의를 다 포기한 거예요. 배설물같이 여겼다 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역사가 가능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됐냐고? 나는 정말 통로였어. 여러분, 원래 사도 바울은 예수를 믿는 자를 죽이는 자였습니다. 죽이는 데 쓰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일방적인 선물로 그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건 정말 은혜예요. 사도 바울의 복음은요, 철학과 사상에 정통한 자였지만 인간의 철학이나 인간의 자랑이나 인간의 지식이나 자신의 영향력, 의도성, 목적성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는 나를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으로, 제사장의 직분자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데 성령 안에서, 이게 중요해요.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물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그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냐? 하나님이 나를 진짜 제사장의 직분자로 감당케 했다는 거예요. 깨끗이 받은 것을 있는 그대로 흘리는 진짜 중보자가 되게 하셨어요.